자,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을 보시면요. 여기는 왕헌당이라는 사람이 고증을 했어요. 고증을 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요. 레인이라는 거의 명칭의 유래, 예, 来源 유래라는 거죠. 이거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레인은 어, 培育가 이제 기른다는 뜻이거든요. 뭘 기르냐? 小麦입니다. 小麦는 밀이에요, 밀. 예. 이 밀을 기르는 사람들을 레인이라고 했다는 거거든요. 예. 밀을 기르는 사람들. 그래서 음, 이 밀이라는 거는 자, 이런 사전에 보면요. 어, 이 올레자에서 비롯됐다고 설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사전들에서. 그래서 음, 이 올레자는 또 이 밀에서 유래했다는 거죠. 이 小麦라는 거에서 올레자가 왔고, 이 올레자, 이 밀을 기르는 사람들을 또 위에다가 풀초자를 붙여가지고 풀초자가 있는 올레자를